요즘 파이코인이 심상치 않죠? 갑자기 급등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단순한 거품일까요? 아니면 정말 새로운 기회의 신호탄일까요? 오늘 이 미스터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고 여러분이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까지 딱 짚어드릴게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5.81%. 다른 코인들이 좀 주춤하고 있을 때 파이코인 혼자서 이렇게나 날아올랐어요. 그것도 단 하루 만에 말이죠. 이러니 뭐 시장의 시선이 다 쏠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이 급등, 이게 진짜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그냥 어떤 소문 때문에 잠깐 반짝하는 거품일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답을 한번 찾아보시죠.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파이코인이 왜 이렇게 올랐는지 데이터를 한번 뜯어볼 거고요. 이게 거품인지 진짜인지 진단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런 불확실한 상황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대안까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미스터리한 급등의 실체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과연 데이터는 우리에게 뭘 보여주고 있을까요? 보세요. 비트코인이 한 3.6%, 이더리움이 2.4% 정도 오를 때 파이코인 혼자 거의 6% 가까이 폭등했어요. 오늘 시장의 주인공이 누구였는지 뭐 이 데이터 하나로 딱 정리가 되네요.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 볼게요. 파이코인 혼자만 볼 게 아니라 시장 전체 분위기는 어땠는지, 과연 이 랠리가 건강한 시장 속에서 나온 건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상승이 어떤 성격이었는지를 보여주는 핵심 단서거든요. 보세요. 전체 시가총액은 3조 달러라는 저항선을 뚫었는데 신기하게도 24시간 거래량은 오히려 살짝 줄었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막 흥분해서 달려드는 단타 자금이 아니라 꽤 큰 자금들이 조용히 전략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질 좋은 상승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스마트 머니가 돌아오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있습니다. 11월 25일에 보니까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ETF에 무려 4억 3,400만 달러가 순수하게 들어왔어요. 시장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초 체력이 다시 튼튼해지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투자자들이 여전히 조심스러워하는 모습도 보여요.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올라갔다는 건 물론 시장이 회복되고는 있지만 아직은 사람들이 안전빵으로 대장주인 비트코인에 몰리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직은 좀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오늘의 주인공 파이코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도대체 이 폭발적인 성장의 힘은 어디서 나온 건지 데이터를 가지고 아주 속속들이 파헤쳐 보도록 하죠.
한 달 전이랑 비교해보면 변화가 정말 드라마틱해요. 가격 오른 건 당연하고 시총 순위도 47위에서 42위로 껑충 뛰었죠. 근데 진짜 주목할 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순위가 86위에서 73위로 올랐는데 거래량 자체가 무려 2배 이상 폭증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가격만 펌핑된 게 아니라 실제 돈이 들어오면서 만들어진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럼 이 폭발적인 관심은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바로 디데이 루머 때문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곧 뭔가 큰 발표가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막 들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이건 어디까지나 공식 발표가 아닌 그냥 소문이라는 거예요. 이런 걸 믿고 투자하는 건 아시죠? 정말 위험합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파이코인 상황은 딱 이래요. 한쪽에서는 거래량이 터지는 긍정적인 신호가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루머나 앞으로 풀릴 물량 같은 위험 요소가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정말 high risk, high return 구간에 들어선 겁니다.
자, 이렇게 파이코인처럼 불확실성이 클 때는요, 사실 한 군데에 몰빵하는 것보다는 기회를 여러 곳으로 나누는 게 현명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다른 좋은 대안이 있을까요?
만약에 파이코인의 리스크는 좀 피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수익 기회를 잡을 수 있다면 어떠세요? 바로 여기서 ITLX 월렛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대안이 등장합니다.
이 ITLX 월렛에서 이번에 런칭 기념으로 정말 재밌는 이벤트를 하나 열었어요. 좋은 게 뭐냐면 참여 방법이 두 가지라서 자기 스타일에 맞게 전략을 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이벤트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거예요. 두 가지 길이 있다는 거. 내가 좀 인맥이 넓다 하는 분들은 leaderboard 경쟁으로 큰 상금을 노릴 수 있고요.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스핀 게임을 통해서 소소하게 하지만 확실하게 암호화폐 보상을 직접 챙겨갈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Leaderboard 점수 방식은 간단해요. 내가 직접 초대한 사람은 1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초대하면 저한테 0.5점이 들어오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내 네트워크가 쭉쭉 뻗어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아, 그리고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초대한 사람이 최소 100달러 이상은 거래를 해야만 제 점수로 인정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와, 상품 보세요. 1등한테는 현금이랑 상품 합쳐서 거의 1만 달러 가까이 주네요. 상위권에만 들어도 보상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거 경쟁이 꽤 치열하겠는데요?
아, 나는 주변에 소개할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게 이 스핀 게임입니다. 내가 초대한 사람이 소액 거래만 해도 티켓을 주고 그냥 이벤트 게시물 공유만 해도 주고 심지어 내가 직접 거래해도 티켓을 주니까요. 이건 정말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다룬 두 가지 이야기, 파이코인의 불확실성과 ITLX라는 새로운 기회, 이 둘을 어떻게 똑똑하게 엮어서 우리만의 전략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딱 두 갈래 전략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파이코인은 섣불리 뛰어들지 말고 시장 분위기랑 공식 발표를 계속 체크하면서 신중하게 지켜보세요. 둘째, ITLX 월렛 이벤트는 12월 한 달 동안 진행되니까 이 기간을 놓치지 말고 leaderboard랑 스핀 게임 둘 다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기회를 꽉 잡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현명한 전략이죠.
자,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시간이에요. 이 기회, 12월 1일부터 30일까지 딱 한 달 동안만 열립니다. 놓치면 아깝겠죠? 시작하시려면 화면에 보이는 이 초대코드 0876314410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략을 선택하시겠어요? leaderboard 정상에 도전해서 큰 상금을 누리실 건가요? 아니면 스핀 게임으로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실 건가요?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해 보겠습니다.